안녕하십니까. 개인 투자가들의 승리 투자를 위한 김기수주식 더 Story의 김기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 이 주 반 정도 남은 미국 시장의 대선 불확실성, 그리고 그 속에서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반독점 규제 관련 미국 대형 기술주들의 이 제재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미국 어, 주요 기업들의 씨이오가 미 상원 청문회에 출석해서 어떤 흐름으로 갈 것인지, 그리고 또 본격적으로 이 대형 기술주들의 이 아마존이라든지 테슬라라든지 넷플릭스라든지 이런 주요 기업들의 실적 발표 전망, 그리고 어 이번 주간에 놓여져 있는 미국의 주요 경제지표 일정들, 이런 부분들을 살펴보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미국 시장에 대한 생각을 해보고, 또 그러한 요인들이 우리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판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미국 시장의 움직임이죠. 미국 시장 한 주가 시작하고 한 주가 끝나는 부분에 있어서는 주봉을 살펴볼 필요가 있는 부분인데, 자, 미국 시장 다우지수로 보게 되면 이 주 연속 상승 빨간불을 낸 이후에 어, 지난주 부분에 있어서는 음십자봉을 냈고, 나스닥 역시 그죠? 뭐 상승 추세를 재진입한 이후에 어, 지난주는 한 주는 소폭 쉬어가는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거기엔 여러 가지 뉴스들이 함께 놓여져 있었던 건 여러분들이 아실 거고, 그죠? 어, 대선 불확실성, 이제 대주, 대선이 그죠? 어, 이 주 반 정도 남았고, 그런 불확실성은 계속해서 나올 가능성이 높은 흐름이고, 그런 가운데에서 이 재정부양, 오 차 경기 부양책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의 난항, 그래서 그것이 합의 기대감이 높아질 때는 상승의 흐름을 좀 타다가 또 그것이 대선 이전에 이루어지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는 부분 때문에 또 약세 흐름을 보이고 하는 변동성이 나왔고, 또 그런 가운데에서 코로나 백신 관련해서도 임상 삼 상을 중단했다라는 소식, 뭐 이런 부분들이 나오면서 지난주에는 약세 조정을 보인 게 미국 시장의 움직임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다음 주 주요 내용들, 우리가 우리 시장에 영향을 미칠 만한 요소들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육 일 발표된 내용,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미국 상원 상무위는 페이스북의 마크 저커버그 씨이오와 트위터의 잭 도시 씨이오, 또 구글의 순다르 피차이 씨이오가 오는 이십팔 일 화상회의로 어, 청문회 증언대에 선다. 그죠? 음, 그럼 이제 대형 기술주들이 이십팔 일, 지금 이제 월요일이 십구 일이니까 그 다음 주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 시장도 주초는 좀 강세를 보이다가 요 이십팔 일 근처 되게 되면 또 기술주들이 약세를 보일 수 있는 여지도 있기 때문에, 그죠? 뭐 이 청문회라고 하는 부분은 좋은 일은 아니기 때문에, 그죠? 또 비단 이 세 회사뿐만이 아니라 뭐 이 요 세 회사의 영향, 어떻게 청문회가 진행되느냐에 따라서 다른 여타 큰 이 대형 기술주들에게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소이기 때문에 이것이 순조롭게 끝나는지 아닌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 정치적인 흐름에 있어서 관점으로 좀 바라볼 필요가 있고, 그런 관점이라면 뭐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될 부분은 아니다라고 봐요. 아, 두 부분이 중, 이 청문회에서 이야기하는 부분 중에 한쪽 공화당은, 그죠? 어, 이들 기업들이, 그러니까 구글이라든지 트위터, 페이스북 이런 이 소셜 미디어 업체들이 보수적인 의견을 검열했다고 주장하는 반면에 민주당 쪽에서는 이 소셜 미디어가 잘못된 정보를 보다 선제적으로 단속해야 한다고 촉구해왔다. 자, 이게 이제 여러분들은 어떻게 받아들일 것이냐. 그죠? 음, 우리가 이제 소셜 미디어에 글을 올리게 되는데 그것에 뭐 악의적으로 잘못된 정보가 어, 올라가는 경우도 있겠죠. 그죠? 근데 그런 악의적인 규정, 악의적인 음, 부분이 올라가서 이 내용 부분에 있어서 안 좋은 부분들이 있을 때 그것을 검열하는 것이 좋은지 아닌지 그 거, 이 내용 부분을 직접 음, 접, 접하는, 그죠? 어, 일반인들의 예, 판단에 맡겨야 될 것인지 하는 이런 부분들은 참 어느 쪽으로 선택하기가 쉽지가 않겠죠. 그죠? 아, 그런 만큼 그런 부분들이 어느 한쪽에 치우친 결과물로 나오기는 쉽지가 않은 상황이겠죠. 그죠? 자, 그리고 이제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이제 삼 분기 미국의 어닝 시즌 부분이 어, 어떻게 흘러갈 것이냐. 또 우리 시장도 마찬가지죠. 어, 우리 시장도 이제 어, 시월 하순과 십일월 이 부분에 있어서 본격적으로 기업들의 어, 실적 발표가 나오게 되는데, 그러한 영향들 부분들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 부분이고, 사실 지난주에 이 금융주들, 미국 금융주들의 실적은 양호하게 나왔습니다. 그죠? 아, 그런 가운데 이제 이번 주부터는 시장의 기대를 모으고 있는 넷플릭스나 테슬라, 아마존, 애플, 페이스북, 알파벳, 엔비디아, 뭐 여러분들 대형 기술주의 가장 핵심적인 기업들이잖아요. 그죠? 이런 부분들에 대한 흐름들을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일단 시월 십구일 보게 되면 어, 전미 주택건설협회 주택가격 지수가 발표가 되고, 그죠? 그런 가운데에서 뭐 파월 연준 의장과 리처드 클라리다 부의장 발언이 예정되고 아이비엠이 실적을 발표합니다. 뭐 파월 연준 의장이나 리처드 클라리다 부의장 발언은 뭐 시장에 있어서 통화정책과 관련된 부분은 할 만큼 다 했다, 뭐 이런 내용이 주를 이룰 거기 때문에 크게 나쁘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 자, 화요일날 발표되는 구월 신규 주택 착공 및 허가 건수라든지 또 연준 부의장의 연설, 그죠? 그런 가운데 이제 넷플릭스가 실적을 발표하는데 상장 이후 그동안 분기 실적을 발표했을 때 매출이 시장 추정치보다 평균 육십 퍼센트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넷플릭스 또한 그렇게 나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넷플릭스는 실적을 발표하고 항상 그 다음 추정 흐름에 있어서는 보수적으로 추정을 이야기를 해서 실적이 좋게 발표되고 나서는 약세를 보이는 경우가 많기도 했죠, 넷플릭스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 분기는 어, 꾸준한 성장을 보여줬었다라고 하는 부분, 이런 부분들을 고려한다면 뭐 괜찮지 않겠느냐라는 부분이고, 또 이제 수요일 날 부분에 있어서는 시월 이십일일 날 연준 베이지북이 공개가 되고 또 연준 이사 연설이 되고, 여기에서 이제 테슬라와 버라이즌의 실적을 발표하는데 테슬라의 실적이 중요하겠죠. 그죠? 삼 분기 순이익과 매출액이 각각 주당 오십사 센트, 팔십이억 달러로 전년 동기보다 이백 퍼센트 증가, 그죠? 이 순이익이 이백 퍼센트, 매출액이 삼십 퍼센트 늘었을 것으로 예상하기 때문에 뭐 요 수요일 부분까지도 양호하지 않겠느냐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가운데 이제 시월 이십이일 목요일 날은 주간 실업보험 청구자 수라든지 어, 경기 선행지수, 그리고 시월 캔자스시티 연은 제조업 지수, 뭐 이런 부분들이 발표되는데, 요거는 이제 어, 코로나십구가 재확산되는 분위기 흐름 속에서 어떠한 의미로 받아들여질지에 대한 부분들을 좀 알아, 이 염두에 둘 필요가 있는 부분이고, 그런 가운데 이제 아마존이 실적을 발표하는 부분에서 아마존도 뭐 작년 동기 대비하게 되면 크게 상회할 움직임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이제 시월 이십삼일 부분에 있어서는 시월 제조업 및 서비스업 피엠아이 이 부분이 발표되기 전에는 시장이 조금 흔들릴 수도 있다. 그죠? 어, 왜냐하면 좋게 나와도 그 이후에 코로나십구 재확산과 관련된 부분에서, 어, 부담을 좀 느낄 가능성이 있고, 또 안 좋게 나오면 안 좋게 나왔다라고 하는 부분이 부담스러울 수 있는 부분, 뭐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지난주, 어, 실적에 대해서 시장의 반응은 그렇게 크지 않았다. 그죠? 아, 그 이유는 삼 분기 실적보다 더 중요한 사, 사분기 이 미국 대선에 대한 불확실성이라든지 그런 가운데 코로나십구 재확산과 관련된, 아, 실적 전망이 이 불확실해진 부분, 뭐 이런 부분들이 부담으로 작용을 하면서 실적이 곧바로 실, 이 주가에 영향을 미치는 그런 모습들로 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 또한 우리가 지켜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만 이제 그 우리가 지난주 후반에 발표된 목요일날 발표된 실업수당 청구자 수가 이제 어, 예상보다 늘어나면서 이 부분이 시장에 좀 부담을 주었고, 반면에 이제 금요일날 발표, 발표된 소매 판매 부분에 있어서는 양호하게 발표된 흐름이기 때문에 뭐 시장은 음, 이런 경제 지표도 어, 호조와 어, 비호조 뭐 이런 부분들이 어, 함께 발표되는 흐름들 속에서 결국은 이제 가장 중요한 핵심인 이 제오 차 경기 부양안이 통과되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부담감, 이런 부분들이 시장에 자리 잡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런 가운데 이제 이 월스트리트 저널과 엠비씨가 발표한 여론조사 결과에서 트럼프가 사십이 퍼센트 그리고 바이든이 오십삼 퍼센트로 십일 포인트 차로 앞서고 있다라고 보면 되고, 그런 부분들이 이제 뭐 계속해서 바이든이 우세에 있다라고 하는 건 지지율 흐름에 있어서 항상 나왔던 부분이잖아요. 어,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 미국 대선에서 아직도 조 바이든이 당선될 것이라고 크게 예측하기가 쉽지 않은 부분이 그 이전 선거였었던 이 힐러리와의 트럼프의 격차, 이 흐름 속에서도 어, 트럼프가 아무도 될 것 같지 않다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샤이 트럼프 지지층의 결집, 이런 부분들에 의해서 당선됐던 사례, 이런 부분들이 아직도 불확실성으로 남아있는 거죠. 이런 이제 뭐 사실 이런 정치적 요인이라든지 변수 요인들이 크게 달라진 것이 없는 가운데 미국 시장의 움직임, 지난 주간은 잠시 쉬어가는 모습을 보였고 추세적으로는 크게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였다. 자, 요런 기본, 기본 흐름들이 놓여져 있는 상황 속에서 중요한 건 이제 우리나라의 흐름, 우리나라의 주가 흐름이라든지 수급 흐름, 이런 부분들을 아, 또 예상하고, 지난주 어, 거래소나 코스닥이나 어, 미국 시장이 올라도 떨어지고 떨어져도 떨어지는 이런 수급 불균형에 의한 흐름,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어, 좀 이따가 국내 시장의 어, 흐름 부분과 관련돼서 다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편한 주말 되시길 바라면서 김기수 주식 더 Story의 김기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